나이 들수록 친구 없는 게 더 편해지는 이유 네 가지. 젊을 때는 친구가 많을수록 인생이 풍요롭다고 믿었습니다. 하지만 나이 들수록 사람은 조용함 속에서 진짜 평화를 느끼죠. 대화보다 침묵이 편하고 모임보다 혼자가 익숙해집니다. 어쩌면 나이가 든다는 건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고 진짜 나로 살아간다는 뜻일지도 모르죠. 첫째, 에너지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젊을 때는 사람 만나는 게 즐겁지만 나이 들면 에너지가 줄어듭니다. 한 번의 만남에도 체력과 마음을 써야 하기 때문이죠. 결국 중요한 건 많이 아는 사람이 아니라 편히 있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. 둘째, 억지로 맞추는 게 싫습니다. 예전엔 분위기 맞추려 웃고 하고 싶지 않은 말도 했습니다. 이젠 그런 피로감이 싫죠. 맞춰주는 관계보다 솔직한 혼자가 낫습니다. 성숙은 외로움을 견디는 게 아니라 억지스런 관계를 끊을 용기를 가지는 것입니다. 셋째, 관계보다 평온이 더 중요합니다. 젊을 땐 외로움이 무서웠지만 나이 들면 마음의 평온이 더 귀해집니다. 시끄럽고 피곤한 관계보다는 조용히 커피 한 잔 마시는 시간이 더 소중하죠. 이제는 사람의 수가 아니라 마음의 온도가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. 넷째, 진짜 친구는 이미 남았기 때문입니다. 세월이 지나면 남는 사람은 손에 꼽힙니다. 이유는 간단하죠. 인생이 걸러주기 때문입니다. 연락이 뜸해도 만나면 어제 본 사람처럼 편한 사람, 그런 관계 몇 개면 충분합니다. 마지막 결론입니다. 나이 들수록 친구가 줄어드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. 그건 외로움이 아니라 정리의 결과죠. 많은 사람 속에서 피곤하게 웃는 것보다 혼자 편안히 숨쉬는 게 훨씬 낫습니다. 결국 인생의 평화는 사람 사이가 아니라 내 마음의 여백에서 오는 게 아닐까요? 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